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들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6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덥지만 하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인사를 나눌까요? 제가 어느 한 영상을 봤는데요. 그 영상에 이런 표현이 나오더라고요. 성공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이 있다는 거예요. 그 첫 번째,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은 항상 이제 런닝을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 더위가 찾아오면 더위가 찾아오는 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었답니다. 너 안 덥니? 여름이니까 덥지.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성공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름은 덥습니다. 그리고 여름은 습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덥고 습하다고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일에 우리의 마음이 뒤로 물러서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새 힘과 능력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읽은 말씀을 중심으로 진리와 권력의 대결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진리와 권력의 대결. 사실 진리와 권력이 싸울 수 있을까? 싸우면 어떤 것이 이길까? 우리는 생각할 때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우리가 믿는 진리가 과연 힘이 있는 걸까?
우리 하나님이 힘이 세다고 느낍니다. 시인이 고백한 것처럼 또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요 피난처시요 반석이시요 산성이시요 환난을 피할 나의 방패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세상을 살다가 눈에 보이는 힘을 만났을 때 어떡합니까? 깨갱하죠. 예. 하나님을 나의 힘, 나의 반석, 나의 산성, 나의 요새라고 고백을 했지만 눈에 보이는 권력과 세상을 움직이는 정치의 앞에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과 내가 믿는 예수님이 별로 힘이 없이 무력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과연 이 진리와 권력이 대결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고 우리는 진리를 믿는 자로서 누구를 두려워하면서 살아야 되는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 7절 말씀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유대인들이 말하고 있는 법은 율법을 의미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레위기에 나와 있는 신성 모독죄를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신성을 모독하고 있다라는 말을 유대인들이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때 8절 말씀 보시면 빌라도의 반응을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이런 빌라도는 로마로부터 파견된 총독입니다. 예. 그런데 이 빌라도에게 두려움이 느껴졌다는 것이죠. 이 두려움은 무엇으로 인한 두려움이었을까? 그것은 바로 진리로 인한 두려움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정말 진리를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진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진리 아닙니까? 그 진리 앞에 우리가 정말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빌라도가 느꼈던 두려움이 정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그대로 있는가를 우리들이 생각해 보아야 되는 거죠. 우리는 정말 무엇을 두려워하며 누구를 두려워하며 누구를 의식하며 누구의 권세 앞에 굴복하고 있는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빌라도에게는 이 두려움이 생소하고 굉장히 낯선 두려움이었을 것입니다. 사실 권력자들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역대 대통령들을 통해서 본 것처럼 한번 이제 국민이 화가 나서 예를 들어 권력자가 있는 곳까지 진격을 하게 된다. 제가 이제 한 그 넷플릭스의 드라마를 봤는데 그 드라마에서 이제 그런 설정을 해갖고 나오는 장면이 있는데 권력자가 이제 두려워하는 거예요. 두려워하고 막 떠는 거예요. 우리 빨리 안전 가옥으로 모시겠습니다. 이제 밑에 있는 참모들이 그렇게 제안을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빌라도가 느꼈던 두려움이 그런 것일지 않을까. 이전과 다른, 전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생소한, 낯선, 그러나 정말 두려운 그런 마음이 빌라도에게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 권력이 진리 앞에서 보이는 무력감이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정치가 움직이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렇죠? 지도자들이 법을 만들고 그 법에 따라서 어떤 입법이 되고 실행이 되고 그런 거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좌지우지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일정 부분 맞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어떻습니까? 실상은 하나님께서 정치에 의해서 세상을 움직여 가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진리를 믿는 저와 여러분 같은 세상에서 아무도 관심 가져주지 않고 정말 약자이고 부족한 저와 여러분들 통해서 하나님은 세상을 만들어가고 계시다는 사실, 이 사실에 여러분 자부심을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진리를 위해서 살고 진리를 위해 죽는 존재라는 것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빌라도가 취한 행동은 9절에 나와 있습니다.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예수께서 지금 침묵으로 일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침묵이 때로는 어떤 웅변보다 더 큰 힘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보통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나 모임 속에서 내 언성을 높이고 내 목소리를 내는 것이 나를 대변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때가 있지만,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이 침묵의 힘, 이 침묵이 얼마나 큰 승리인가, 또 얼마나 큰 위대함인가를 지금 예수님께서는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자, 빌라도는 이렇게 자신의 권세를 이야기하죠. 빌라도가 이르되 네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사에서 직장 생활을 하게 되면은 상사가 있지 않습니까? 상사가 있고 또 진정한 갑 중에 갑이 하나님이 계시지만, 그러나 이 땅 위의 질서를 볼 때 이제 갑과 을이라는 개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제 을의 존재로 살아가죠. 그런데 을의 존재로 살아가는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합니까? 아, 혹시 내가 이번 연말에 정리해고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닌가? 내가 이번에 생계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은 아닌가? 이런 걱정을 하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빌라도가 내세우고 있는 권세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죠. 예수님, 당신에게 내가 말하지 아니했습니까? 나는 당신을 놓을, 석방시킬 권세도 가지고 있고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나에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력에 대해서 지금 예수님 앞에 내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권세를 자랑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나이가 들수록 이 권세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제 혹하게 되죠. 세상을 움직이는 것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특히 세 가지를 주의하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첫 번째가 뭐냐면 돈이에요. 돈.
두 번째가 성입니다. 성. 세 번째가 뭔지 아십니까? 권력이에요. 권력. 리차드 포스터라는 신학자는 요 돈과 성과 권력에 대해서 주의를 하라고 하면서 이제 돈, 성, 권력이라는 그런 책을 쓰기도 했습니다. 나에게는 권세가 있다. 나는 너를 석방시킬 권세도 있고 나는 너를 십자가에 못 박을 권세도 있다라고 지금 빌라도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다른 말로 바꿔보면 나는 너를 계속 일하게 할 수도 있고 너를 자를 수도 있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사여탈권을 나의 상사가 가지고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는 것이죠. 이것은 로마 총독으로서의 자존심과 권위를 지금 예수님 앞에 내세우고 있는 것이고 동시에 침묵하고 계신 예수님 향한 마지막 경고라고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빌라도의 권세 자랑에 대해서 11절에 진정한 권세에 대한 정의를 다시 하고 계십니다. 우리 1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모든 권세의 근원이 위로부터 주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역시 마찬가지죠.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오신 분이시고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모든 일은 하나님의 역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모든 기적과 이적과 권세를 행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압박은 이것은 바로 모든 권세의 근원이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재정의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로마에서 파생된 권력이냐 아니면 진정한 권력을 위로부터 받은 것이냐라는 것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께서 권세를 재정의하실 때 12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라고 사람들이 막 이야기를 해요. 사실 빌라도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겁쟁이였습니다. 겁쟁이. 사람들에 따라서 그 사람들의 반응과 시선과 그 압력에 따라서 자신의 선택지가 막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쩌면 빌라도는 굉장히 우유부단한 사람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성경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빌라도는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내가 너를 석방시킬 수도 있고 너를 십자가에 못 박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지금 빌라도의 결론은 놓으려고 석방시켜주려고 힘썼으나 사람들이 막 소리를 지른 거죠. 이 사람을 석방시키면 당신은 가이사의 충성스러운 종이 아닙니다 라고 자신의 정치적인 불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지금 빌라도가 꼼짝달싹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빌라도의 약점이었고, 빌라도는 진리에 대한 관심보다 자신의 생사여탈권에 관심이 더 많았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누구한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 다니엘서 7장 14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7장 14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세상의 권세는 짧죠. 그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권무 11홍인가요? 그 권세가 화무 11홍인가요? 아, 죄송합니다. 화무 11홍. 아무리 화려했던 꽃도 10일이면 진다는 거죠. 권력이라는 게 그런 겁니다, 여러분. 한 번 권력을 잡으면 더 큰 권력을 갖고 싶어하고, 더 큰 권력을 잡으면 그보다 더 큰 권력을 갖고 싶어하고, 이 권력을 놓고 싶어하지 않는 것이 권력의 특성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다니엘서 7장 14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라고 우리가 주기도문에서 날마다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정치 권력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를 살리고 죽이는 것은 오직 하나님에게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실을 마태복음 10장 28절에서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우리 같이 마태복음 10장 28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자, 저기 보시면은 말씀 좀 띄워주십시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자를 두려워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짜 두려워할 분을 두려워하게 되면 두려워해야 될 것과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것이 구분이 됩니다. 그러면 세상을 살아가는데 한결 우리가 수월해집니다. 그런데 두려워할 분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면 내가 무엇을 두려워해야 되고 무엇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지의 구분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게 너무나 많아요. 내가 운전하면서 또 사고를 당하면 어떡하지? 내가 병원을 가서 검사를 하면 암이 나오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과 염려를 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 두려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인생이 굉장히 단순해집니다. 하나님만 두려워하면 우리가 두려워할 사람이 있습니까? 없죠. 두려워할 것이 있습니까? 없죠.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야 됩니다. 예전에 제가 안양에서 이제 사역을 할 때 말라리아에 걸린 그 친구가 있었어요. 청년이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 군생활을 해서 말라리아 걸려갖고 입원을 했는데 열이 막 40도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어떤 처방도 잘 듣지를 않습니다. 그 이제 병원에 이제 응급실에 심방을 갔는데 부모님을 통해서 이런 말이 전해지는 거예요. 이 말라리아를 하나님이 고쳐주시면 제가 정말 충성스럽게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께서도 고쳐주셨어요. 어딘가에서 충성스럽게 섬기고 있을 거라 믿지만 우리의 본심 자체가 사실 그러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만 두려워해야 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 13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인데 정치가 진리를 압도하는 그러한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들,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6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사실 빌라도가 예수님을 향해서 보라 너희 왕이로다라고 말한 것은 조롱에 가까운 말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말에는 그 의미, 조롱에 가까운 말이지만 오히려 그 조롱에 가까운 말이 진짜 너희의 왕이다라는 의미로 지금 예수님이 나타내고 계신 것이죠. 여기에 유월절 준비일이요 때는 제6시다. 그러니까 이때가 어떤 시간이냐면 양을 잡는 시간이에요. 양을 잡는 시간. 예수님께서 친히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위해서 준비되고 있는 장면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이때 사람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집단적인 광기를 벌이고 있습니다. 15절 말씀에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여러분들의 왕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의 왕은 가이사입니까? 아니면 예수입니까? 우리의 왕이 예수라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우리의 삶의 흔적으로 남아 있습니까? 예수의 다스리심이 우리의 언어와 행동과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일터 속에서, 일상 속에서 예수의 통치가 선명하게 우리 가운데 적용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당시에 수많은 종교 지도자와 사람들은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연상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왕을 주십시오, 왕을 주십시오.
하나님이 왕이신데 왕을 주십시오. 오늘 예수님이 너희 보라 너희 왕이다 라고 빌라도가 외치는데 이들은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거절하는 인간의 어리석음, 동시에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이 차곡차곡 이루어지는 그러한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6절 말씀을 보면은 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빌라도는 진리를 포기하고 정치적인 안정을 선택함으로 재판을 마무리 짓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겉보기에는 사단이 승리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통로로 쓰임받게 되는 것이죠. 빌라도는 가이사를 두려워했지만 정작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매일마다 하는 우리 주기도문의 고백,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는 고백이 단순한 우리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진정한 고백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에 그리스도의 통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리가 힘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진리는요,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찬송가의 가사처럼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그 진동치 않는 나라, 그 진리로 이루어지는 나라, 그 나라에 속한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예수님은 진리십니다. 길이십니다. 생명이십니다. 그 예수를 우리가 소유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에게 무엇이 있을까요? 진리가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 생명이 있는 것이죠. 그 생명이 우리 안에 이렇게 흘러 넘쳐야 되는 겁니다. 흘러 넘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지금 어둠으로 꽉 차 있잖아요. 곳곳이 다 어둠으로 꽉 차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빛으로 우리 자신을 드러내야 되는 것이고 생명으로 우리 자신을 드러내야 되는 것이고 예수의 진리를 우리가 드러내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빌라도는 사람들을 두려워했고 자신의 정치적인 입지를 두려워해서 결국 잘못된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그 잘못된 판결 역시 하나님의 큰 그림 안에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들이 기억해야 됩니다. 진리를 따라 사는 길은 여러분 형통한 것 같지만 괴롭고 어려운 길입니다. 그러나 그 길 끝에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결말입니다. 결말. 끝에 누가 우리를 위로하고 있는가? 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가? 그 끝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가를 생각한다면 우리는 힘들고 어렵고 외로워도 이 진리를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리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진리의 사람.
그러니까 세상의 어떤 권력과 물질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아니라 진리이신 그리스도를 따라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 죽기도 하고 그리스도 때문에 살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에 주도권을 잡으셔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 따라가는 인생, 그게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정체성. 돈 따라가는 인생, 권력 따라가는 인생이 아니라, 인기와 영합에 우리들이 붙여가는 인생이 아니라 진리를 따라가는 인생, 그 인생이 결국 진리의 종착지인 천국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득 넘치게 되시기를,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찬양하겠습니다.